어, 이 시간에 어쩐 일이고? 퇴근은 했어?
아직. 엄마, 이번 주말에 집에 갈게.
주말? 어, 토요일에 뭐 맨날 바쁘다면서.
음, 내일 오후차 예약해놨어. 그 사람이 삼촌 집에 간다고 같이 가자네. 저녁쯤 도착할 거야.
그러면 그 총각도 같이 올 거가?
응, 인사차 들르겠대요.
그럼 잘 됐네. 의논할 것도 많고 하니까.
아, 또, 또. 의논할 거 별로 없다니까.
으, 느긋하기는. 아, 어쩌지. 사윗감도 온다 하는데 대청소라도 해가겠네. 미진이가 내일 저녁에 내려온다 하네.
맨날 바쁘다는 아가 어쩐 일인고?
뭐 남자친구가 삼촌 집에 내려온다면서 아마 같이 오기로 했나 봐. 자, 시원하게 한잔 했어.
근데 요새 당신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아이고, 당신은 입이 뒤에 이래 걸렸다 막.
아, 내가 그래 됐나? 하기사 나도 체증이 확 내려가고 알던 이빨이 쑥 빠지는 그런 기분이야.
아이고, 뭔 말을 그래 합니까? 막 그만 속이 시원하다 하면 될 거로.
그 말이 어땠어? 근데 당신 무시 뽑아본 적 있나? 없지. 낑낑거리다가 무시가 싹 빠지면 얼마나 시원한지 알아? 당신이 알 리가 없지.
아이고, 알았네요. 사람이 뭐 어째 그래 정신없이 확 바뀌뿌노? 응? 얼마 전만 해도 응? 짜증 짜증만 내 사트니만.
엄마, 아빠, 저희 둘이 결혼해서 잘 살게요.
미진이 아끼고 사랑하며 잘 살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결혼 허락해 주십시오.
아, 여기 안 돼. 여보, 당신이나 나나 참 복이 많은 것 같아. 조금 늦긴 했지만은.
맞아요. 나는 우리 미진이가 진짜 영영 시집도 못 가고 말 줄 알았다니까. 아이,
사실 나도 미진이가 영영 시집을 못 가는 줄 알았어. 이건 아닌 밤중에 홍두깨가 아니라 핵폭탄이 터지는 것 같았어.
나도 꿈이 아닐까 한 번씩 내가 무릎을 막 꼬집어 본다니까.
헤헤이, 그 조심해야 된다니까. 꿈 깨지면 말짱 도루묵이야.
예, 맞습니다.
알겠어?
도루묵이다 그래. 자, 한잔 하이소.
응,
자, 술은 아니지만. 근데 우리 미진이 결혼식장은 월드파크로 하면 안 될까요?
응, 응, 응. 뭐 월드파크? 그 부산서 최고 호텔 아이가?
그러니까 거기서 해야지 우리가. 당신 체면도 있다 아이가.
뭐 요즘도 그런 거 따지나?
왜 안 따지기는. 작년에 우리 친구 영숙이 아들도 거기서 했다 아이가.
응.
참,
월드파크 호텔이라.
내가 영숙이한테 한번 전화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아무리 줄여도 한 400명, 500명은 되겠는데.
엄마? 나 부산역 내렸는데 회사 사람들 좀 만나고 들어갈게요.
말씀 잘 드려. 삼촌 댁에 잠시 들렀다가 내일 연락할게.
지금 몇 시고?
엄마, 아빠, 저 왔어요.
아이고, 야! 오늘 좀 일찍 안 들어오고, 응? 기다리다 목 빠지겠다.
아, 참. 회사 사람 만나고 온다고 했잖아.
니 또 어디 나갈라고?
아, 이번엔 결혼한 친구들이 훈수 좀 두겠다네?
아우, 시간도 많이 들었는데. 응? 근데 식장이 안 바쁘겠나? 빨리 예식장을 정해야지.
엄마, 지난번에 얘기했지? 우린 간소하게 할 거라고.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뭐라고? 간소하게? 아, 그래야지.
그래, 그 얘기는 이미 했다 아이가. 응? 그래도 예식장은 잡아야 될 거 아이가.
엄마, 하우스 웨딩이란 말 들어봤어?
그게 뭔데? 웨딩하우스?
아니, 웨딩하우스가 아니고 하우스 웨딩. 스몰 웨딩이라고도 하고 신문 방송에선 작은 결혼식이라고도 하는데.
그게 뭐 어쨌다고?
그게 엄마, 가수 이효리 알지? 이효리 결혼하는 거 봤어? 기억나? 아니, 신부가 자전거 타고 입장하고 친구들이 파티처럼 모여서 하는 거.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할 거거든.
뭔 소리고 시방.
너무 흥분하지 말고.
야, 미진아, 세상 사람들 보는 눈도 있고 엄마 아빠 체면도 있고 뭐 너희들 연예인 흉내 내려고?
흉내 내는 게 아니고. 아, 요즘 세상 바뀐 걸 우리 엄마 아빠는 도통 모르시네. 내 주변에서도 그렇게들 많이 해요.
그래, 나도 듣긴 들었어. 그러나 우리는 식장이라도 근사한 걸 하네 택해야지.
그런 게 아니라니까. 식장도 조그만 펜션이나 야외 공공기관 같은 곳이면 돼. 뭐 예전에 엄마 아빠랑 같이 갔던 둔치도 죽장과 같은 식당도 괜찮고 아주 친한 친구나 친척들만 모시면 되니까.
야, 시방 뭐라 했었노? 어? 예식장도 없이 결혼식 한단 말이가.
아,
장소는 딴 말 말고 월드파크다이.
엄마, 나 바빠. 나 약속 시간 다 돼서 간다. 어?
어, 영숙이가 내가 너무, 너무 늦게 전화한 거 아이가?
아니, 괜찮아. 왜?
어, 다른 게 아니고 우리 미진이 결혼식이 2달밖에 안 남았다 아이가. 작년에 왜 너희 아들 월드파크에서 했제?
어, 그래, 그랬지.
거기는 좌석수가 얼마나 되더노?
글쎄, 양가 합쳐서 한 500석 정도 됐던가? 그거야 더 넓힐 수도 있다던데. 왜 그곳에서 하려고?
그래.
야, 겉만 요란했어야. 하고 난 게 별로더라. 후회도 되고.
뭐라고? 왜?
그 외에 빛 좋은 개살구라는 말 있잖아. 바로 그거야. 아, 괜히 그곳에서 했다 싶더라니까. 실속도 없이 돈만 작살났다니까.
뭐 그래도 평생 한 번뿐인 결혼식인데 한번 생각 한번 좀 해보고.
그래, 한번 잘 생각해보고 해라.
알았어. 응? 예편네도 참. 저거 아들은 말이야. 어? 거기서 시켜놓고 남의 체면 생각은 한 개도 안 하는가 봐. 방해하는 기가 용심 부리는 기가 도대체 뭐고? 지금 어디 가시는겨?
내 오늘 친구들하고 점심 약속했다 안 가더나 와.
미진이 결혼식장은 월드파크로 마 정해봅시다.
그 미진이하고 어느 한기가?
의논할 틈이라도 있어야지. 뭐 밤 늦게 들어와갖고 아침 늦게까지 자고, 응? 또 그 당시에 나가붙다 아이가.
그 미진이가 그 웨딩 하우스인가 한다 않겠나?
아이고 참네. 웨딩하우스가 아니고 하우스 웨딩. 안 그래도 뭐 엄마 아빠만, 응? 세상 물정을 모른다고 난린데.
아이고 허 참네.
예, 그래.
그러니까 혼수 같은 거는 저거 마음대로 하라 하고 막 우리가 딱 잘라서 막, 응? 월드파크로 정해보입시다 마.
그래, 알았어. 멋진 해결책이구만. 역시 당신은 머리가 좋아. 응?
아이고 마, 뭔 비행기 또 태울라고요. 지금 뭐 그런 농담할 때가 지금, 응?
하여튼 미진이하고 의논해서 정해. 딸 결혼 문제는 다들 엄마가 알아서 한다더라. 당신이 다 알아서 해. 나 좀 바쁜 몸 아이가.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외동딸내미 결혼한다는데, 응? 태평스럽기는 뭐 그리 그게 뭐 만만한 줄 아는겨.
그래 그래, 알았어. 어? 수고하시오. 어?
식장은 내가 월드파크로 정해둘게. 딴소리 하지 마라.
거기 안 한다고 했잖아. 작은 예식장 알아보고 있다는데 도대체 왜 그래 진짜?
너 정말? 집안 어른들만 초청해도 100명이 넘어. 응? 그럼 친척들에도 안 알린단 말이가. 엄마 아빠 친구는 또 어떻고? 아무리 줄여도 200, 300명은 된다.
마음이 맞는 남편을 만나서 그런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만족스럽고.
억지로 만들어내지 않은 편안한 모습. 돈을 많이 들일수록 행복이 올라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 너희 뜻은 내가 충분히 알겠다. 혼수 같은 거는 너가 마음대로 해라. 그렇지만 예식장은 절대 양보 못하겠다.
엄마, 엄마는 왜 이렇게 고집이 세?
뭐? 고집이라고? 응? 엄마 아빠 체면은 어찌 그래 니는 요만큼도 생각 안 해주노? 그 대신에 다른 거는 다 너가 마음대로 해라 안 하나? 응?
엄마, 계속 그런 소리 하면 사람들 속으로 흉봐. 허례허식만 찾는다고. 우리가 뭐 재벌이야? 엄마는 신문 방송도 안 봐? 결혼한 사람들 대부분 혼수 비용 많이 쓴 거 후회한다잖아.
망할 것. 응? 말하는 꼴 좀 봐라. 엄마를 아주 구식 꼰대 취급하고 있다.
야, 미진아, 웬만하면 엄마 말 좀 들어라.
아빠도 좀. 아빠는 결혼식 간소하게 해야 된다고 일간지에 칼럼까지 쓰신 분이 왜 그러세요? 결국 아빠도 내로남불이셨어요?
그런데 이건 그거하고 달라.
뭐가 달라요? 꼭 같지. 나 무조건 작은 결혼식 할 거예요.
결혼은 당사자는 물론이지만은 양가 부모, 양가 집안 관계의 인연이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간소하게 한다고 그런 전통까지 무시할 거야?
하여튼 식장은 절대로 내가 양보 못한다.
엄마, 결혼하는 주인공은 신랑 신부야. 부모님들은 참석만 하시면 돼. 그리고 시부모님도 모두 동의하셨어. 오히려 기특하다고 칭찬하시더구만.
뭐라고? 참석만 하라고. 그러고 너희 시어른들이 동의했다고 무조건 엄마만 따라 하라고. 응?
아니,
그러면 나만 호영잡이 속물이란 말이가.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하여튼 절대로 안 된다. 월드파크에서 하든지 아니면 너희끼리 하든지.
참 이런 일이 생길 줄이야. 뭐가 쉽게 넘어가는 게 없구만.
대신에 결혼 준비는 어째 잘 돼가고 있나?
그래, 갑자기 결혼한다 하니까 내가 뭐 어째야 되는지 모르겠다.
시간이 가면 다 해결이 된단다.
사윗감이 뭘 한다 했지?
있잖아, 그 유명한 동방전자 회사원이라 하더라.
아이고야, 복 터졌네. 축하한다, 야.
좋겠다.
키는
진짜로 복 터졌다. 우리 집 아는 시집갈 꿈도 안 꾸고 있는데.
이거 완전히 번갯불에 콩 구워 먹고 있다 아이가 지금. 응?
그렇게 후다닥 해치우는 게 더 편하지 뭐.
편하기는 그거다가 뭐 하우스 웨딩이라나 그런 걸 할 거라네. 작은 결혼식이란다 그런 게. 예식장도 지금 마음대로 정한다 아이가. 응? 엄마 아빠는 참석만 하란다. 내가 얼마나 속이 상한지 이제 나쁘다 아이가.
아이고 참 배부른 소리 하고 있네. 결혼하겠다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지 뭐. 내 같으면 업어 주겠다.
뭐? 작은 결혼식이라고? 젊은 사람들이 스스로 그거 쉽지 않았겠대.
분수감 때문에 사돈간에 원수되는 거 우리 많이 봤잖아. 딸내미가 보통이 아니구먼. 모두 많이들 해가려고 야단들인데 참.
그래 맞다. 미진이 나는 차이감이 대단한 아들이네.
대단하기는 그냥 세상 시류대로 살면 될걸. 중불나게 고집이라니까.
하기사 요즘 아들은 워낙 영악하고 개성들이 강하니까네 이런 결혼이 유행이라고 하기는 하더라.
유행? 유행 좋아하시네. 그래도 그렇지. 응? 평생 한 번 보는 결혼식인데.
그래서 아직 식장도 못 정한 기가?
내가 내 식장을 월드파크로 하자니까 아예 펄쩍 뛰더라.
그래도 식장은 제대로 정해야 되는 거 아이가?
첫마디에 깍 하는데 뭐, 응? 완전 딴 나라 변했는 거라니까.
그렇게 하면 돈도 절약되고 좋긴 하겠는데.
뭐라카노 시방. 좋기는 열불나 죽겠구만.
주례도 없이 아주 친한 친구나 친지들만 모아놓고 파티처럼 한다던데.
그래서 양가 혼인 없자고 하는 말도 아예 사라진다 안 하나. 신랑 신부 저거끼리만 좋으면 된다면서.
뭐 그럼 엄마 아빠는 먹고, 응? 돈만 되는 헛개비인가? 아니면 뒷방지기로 뭐 나 앉아있으란 말이가.
아버님, 요즘 결혼식은 어른들의 체면보다는 신랑 신부의 아름다운 추억거리를 만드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자네 집안의 어른들은 허락을 하시는가?
네, 아버지 어머님도 허락하셨습니다. 결혼 자금에 많은 돈을 쓰기보다는 살림 장만하는 데 보태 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이해는 하네. 그러나 자식 결혼을 시키면서 일가 친척도 못 모신다 하니까네. 그게 나는 마음이 참 걸리네.
아빠, 그건 옛날 사고방식이라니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 결혼식 주인공은 신랑 신부지 엄마 아빠가 아니야. 옛날이야 가문이 어쩌고저쩌고 했지만 요즘은 신랑 신부가 주체가 돼서 평생 한 번 있을 추억거리를 만들겠다는 거야.
그럼 전통이나 관습은 싹 무시해도 된다는 거야?
아빠, 생각해봐. 요즘 결혼식 도떼기 시장 같잖아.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정해진 시간에 쫓기듯 해야 되지. 하객들은 축의금 툭 내고 얼굴 도장이나 찍으면 끝이고. 응?
자네도 짐작하겠지만은 쉬운 일은 아니네. 우리도 좀 더 깊이 생각해 봐야겠어.
시간 다 됐어. 지금 가도 기차 시간 빠듯해. 서울 도착하면 연락할게요. 엄마, 아빠, 화난 거 아니지? 응? 가요.
아이고 참. 응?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그동안에 내가 부조금으로 깔아놓은 돈이 얼만데?
아이고 참. 아, 그거야 뭐 어쩌겠노. 그나저나 집안 어른들이나 친구들한테 민망해서 어떻게 하노? 예식 끝나고 난 뒤에 인사장이라도 돌릴까? 그렇지 않으면 욕 억수로 얻어먹을 낀데.
세상에 변해도 그렇지. 응? 하나뿐인 우리 외동딸 번듯하게 식 올려서 보내고 싶었는데, 응? 결국 나만 요즘 아이들 말 맞다나 틀딱충이가 된 거나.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젊은 것들이 노인들 깔보는 유행어래요. 틀니 끼운 늙은이가 벌레처럼 딱딱거린다고 그런 뜻이랍니다.
뭐? 미진이가 그랬어?
아니, 미진이가 그런 게 아니고 친구들이 어디서 들은 소리랍니다.
아이고, 틀딱충이라. 틀니 끼운 늙은이가 벌레처럼 딱딱거린다고? 참 고약한 세상이구만.
당신도 응? 어디 나가서 그런 소리 안 듣고로 조심조심 하이소이.
여보, 내가 밤새도록 생각해 보니까 우리 미진이가 효녀라는 생각이 드네.
효녀? 아이고, 효녀 다치겠다, 야.
아니, 좀 냉정하게 생각해 보자고. 우리 짐덩어리 두 개를 다 들어줬잖아.
뭐라고요?
요즘 자식들이 시집 장가 안 간다고 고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
그거야 뭐 그렇죠.
그래, 우리 미진이는 시집 가주니까 짐 하나 들었고, 거기다가 결혼 비용까지 응? 줄여주니까 짐 덩어리 두 개 들어준 거 아니야, 그러기.
아이고, 그래서 뭐 어깨춤이라도 한번 덩실덩실 한번 춰보시지.
그래, 알았어. 내 당신 기분 충분히 이해해. 그 남긴 돈으로 우리 한 번도 못 가본 크루즈 여행이나 갑시다.
하기야 뭐 자식이 이기는 부모가 없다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그래, 생각 잘했어. 섭섭하게 나도 마찬가지야. 결혼식 마치고 인사장 돌리면 사람들이 많이 놀랄 기다. 대단한 일 했다고 할지도 모르겠고.
뭐 졸지에 뭐 유명인사 됐구만 뭐. 나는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고요. 세상 물정 모르는 뒷방 늙은이가 되어붙다는 게 너무나 속이 상하고 허망합니다.
그래, 마 우리 미진이한테 진 걸로 하고 깨끗하게 승복합시다, 마. 응?
그러면 뭐 어쩔 낀데 뭐 용 뺏는 수라도 있어? 응?
그래, 응? 저 인생은 저 알아서 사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 편하잖아.
예, 예.
이래 옆으로 쑥 가면 된다.
지나가면
아직 뭐 그럼 까지.
지금 어디 나가시는 게?
내 오늘 점심 약속 있다 안 가잖아.
<laughs>
기네. <laughs> 대사가 좀 기네.
그럼 우리 이거를 하다가 중지시키지 말고 계속 나갑시다.